삼백삼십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합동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을 골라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우리 합동 조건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보기 편하게 삼각형을요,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다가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얘랑 똑같은 거 하나 더 옆에다가 이렇게 해놓고, 자, 그리고 이름은 A, B, C. 우리 대응점 맞춰줘야 돼요. 여기가 D, 그 다음에 E, F가 됩니다. 요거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얘는 일 번이에요. 우리 일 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선분 에이비랑 자, 그리고 선분 디이의 길이가 같대요. 자, 지금 대응변끼리 지금 한 변의 길이가 같아요. 그리고 각 A랑 각 D의 크기가 같고 각 B랑 각 E의 크기가 같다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한 변의 길이, 양끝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니까 얘는 asa합동이 될 수 있겠죠. 자, 우리 볼 때는 여기 각, 중간의 변, 그리고 각이 같습니다. 라고 해서 일 번은 asa합동이 됩니다. 자, 여기다가 이렇게만 한번 적어 볼게요. 그럼 일 번은 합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번. 자, 이 번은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. 이 번에서는 선분 비씨 그리고 선분 이에프의 길이가 같다고 했고, 그 다음에 각 A의 크기, D의 크기가 같고 각 B와 E가 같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딱 주어지면 어, 선생님 이거 양끝각이 아니에요 하면 안 된다 그랬죠? 여기서 삼각형은 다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되니까 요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고요. 이쪽에서도 구해보면 이 크기가 똑같겠죠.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한 변의 길이랑 양끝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라서, 자, 얘도 무슨 합동이 되냐면 A, S, A 합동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번도 A, S, A 합동 이렇게 써주면 되고, 자, 그 다음에 삼 번 보겠습니다. 자, 삼 번. 삼 번에서는 선분의 길이가 쫙 같다고 나와 있네요. 그럼 이때는 에이비의 길이랑 그 다음에 디의 길이랑 같다고 했고요. 자, 또 비씨의 길이랑 이에프의 길이가 같대요. 마지막에 에이씨의 길이랑 디에프의 길이가 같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요. 이럴 때는 우리 S, S, S 이렇게 얘기해 주죠. 그래서 얘는 S, S, S 합동이 됩니다. S, S, S. 이것도 그럼 되는 거고, 자, 그 다음 또 삼 번을 봐야겠죠. 사 번 이렇게 놓고 복사해서 또 표시를 해볼게요. 자, 여기서는 에이비랑 디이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한 변의 길이. 자, 그 다음에 에이씨랑 디에프가 같대요. 자, 에이씨 그리고 디에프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각의 크기가요. 각 B랑 자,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가 같다라고 했는데, 자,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? 우리 두 변의 길이가 나올 거면 아무 각이나 안 돼요. 끼인 각을 줘야 됩니다. 즉 여기, 여기의 크기가 같다라고 했어야 되는데 이쪽의 크기를 줬기 때문에 사 번은 합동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일단은 사 번이 정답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오 번도 우리 한번 마저 해볼게요. 자, 오 번은 지금 자리가 없으니까요. 요 사 번 요걸 지우고 여기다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워놓고 얘를 오 번. 자, 오 번에서는 비씨, 비씨의 길이랑 그 다음에 이에프의 길이가 같다 그랬고 또 에이씨랑 디에프가 같대요. 그 다음에 각이 여기 각 C랑 각 F랑 같다 그랬으니까 자, 요렇게 줘야 돼요. 이렇게 주면 변 하나, 각 하나, 변 하나 이렇게 해서 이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합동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은 사 번이 되겠네요.